네, 오늘은 아, 좀 재밌는 그런 콘텐츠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. 아, 여러분이 내년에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을지 아, 주식 운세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A랑 지금 B 두 개의 이제 답지가 있는데요. 둘 중에 이제 어떤 것에 더 맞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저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첫 번째 문항입니다. 주식에서 돈을 땄을 때 가장 큰 희열을 느낀다. 그리고 B는 아, 나는 주식 말고 어, 더 집중이 되는 아, 또 다른 인생의 즐거움이 있다라고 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주식에서 돈을 땄을 때 예, 정말 큰 희열을 느끼는 것 같아요. 예, 이거를 뭐 아직도 버릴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다른 뭐 삶의 낙도 있겠지만 주식에서 돈 땄을 때가 예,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 문항입니다. 다른 사람들이 돈을 못 벌면, 돈을 벌면 못 견뎌서 손절 후 곧장 따라간다. 네, B는 다른 사람이 벌든 말든 내 갈 길을 간다. 이거예요. 어, 이것도 저는 약간 이쪽인 것 같아요. 예. 다른 사람이 돈 못 벌면은 예, 못 견디고 어, 꼭지라도 따라가는 그 습성을 아직 못 버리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손실이 나는 순간 아, 욕 나올 정도로 어, 화가 많이 난다. 그 다음에 B는 손실은 늘 따라오는 자연스러운 것이다. 그래서 옛날 같으면 이제 뭐 욕도 많이 하고, 예, 화도 많이 나고, 예, 책상도 많이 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이제 최근에는 많이 누그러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손실이랑 어, 수익이 늘 같이 따라다닌다. 이런 마인드를 갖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바둑 둘 때도 보면 어, 나 혼자 다 둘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흑돌 놓고 뭐 백돌 같이 따라오고 어, 그런 식으로 사고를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아, 과정은 별 의미 없고 어, 돈만 따면 된다. 그리고 B는 아, 돈을 따도 어, 과정이 잘못됐다면 한번 반성해 본다. 예. 과거에는 예, 돈만 따면은 예, 정말 좋아했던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막 혼자 있을 때는 막 춤을 추기도 하고 너무 기쁘니까. 예, 혼자 막 집에 있으면 막 춤을 췄어요. 이렇게. 예, 정말 기분이 좋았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이제 돈을 따도 그 과정을 많이 복기를 해보는 것 같아요. 옛날보다는. 그래서 아, 여기서 정말 운이 좋아서 벌었는지 아니면 진짜 내가 분석한 게 맞아서 벌었는지 그거를 많이 복기를 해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쪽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예, 다섯 번째, 시드를 키우면 어김없이 깨진다. 이건 정말 맞는 것 같아요. 예, 정말 귀신같이 알고 깨지더라고요. B 답변은 어, 시드를 키워도 예, 결과 면에서 별 차이가 없다. 뭐 이런 분들도 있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손절선을 정해놔도 어, 실전에서 잘 어기게 된다. 그리고 두 번째 답변은 어, 결과에 상관없이 나는 한번 정한 손절선을 무조건 지킨다라는 거예요. 음, 글쎄요. 이거는 뭐 반반인 것 같은데 예, 최근에는 이제 손절선은 그래도 지키려고 좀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쪽인 것 같아요.
그리고 일곱 번째, 예, 보통 내 생각과 주가가 아, 반대로 가는 경우가 많다 라는 거예요. 이 답변은 보통 내 생각과 예, 주가의 방향이 일치한다 라는 거예요. 예, 요거는 약간 예, 최근에는 이쪽으로 좀 바뀐 것 같아요. 그래서 과거랑 가장 많이 달라진 점은 매매 횟수를 이제 줄이고 확실한 거를 따라가다 보니까 내 생각한 것과 예, 일치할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예, 매수 버튼 누르기 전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이다. 그 다음에 매수 버튼 클릭 시 아, 키오스크에서 커피 주문하듯이 예, 아무 생각이 없다. 예, 별 생각 없다. 무심하다. 아, 이건 아직도 좀 고쳐지기 힘든 게 어, 매수 버튼을 누를 때 약간 두근두근 떨리는 마음이 있어요. 예. 이게 뭐 기분 좋은 설렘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이건 이제 손실에 대한 어떤 두려움, 두려움이 많이 작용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. 예, 전 아직도 예, 떨려요. 이게. 그다음에 예, 추세보다는 현재 가격이 중요하다. 예, 뭐 추세가 오름세든 내림세든 예, 가격이 뭐 떨어지면 예, 살 수 있다라는 거. 그다음에 B는 아, 비싼 주식이라도 이십일선 위에서 산다. 거예요. 이건 약간 그 뭐 단타냐, 뭐 정타냐, 예, 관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지만 그래도 요 이십일선 예, 또는 분봉상의 이십선 요게 중요하다는 거는 아, 최근에 굉장히 많이 느낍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다음에 마지막 아, 질문지는 아, 최근 들어 주식으로 돈 버는 장밋빛 상상을 많이 한다. 예, 요거 안 하기가 힘들죠, 참. 그죠? 그래서 뭐 주식으로 돈 벌면 뭐 집 사고 차 사고 뭐 생활이 좀 나아지고 이런 상상에서 어, 자유롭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저는 이쪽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B 답변은 내 실력 이상의 돈은 못 번다. 예, 내 한계를 인정한다. 라는 답변이에요. 자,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. 체크를 해보시고 A 답변이 몇 개가 나왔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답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A 답변이 몇 개나 나오셨나요? 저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개가 나왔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 이제 주식 이론은 잘 알지만 예, 실전에서 원칙 실천이 어렵다라고 나오네요. 그리고 모든 것은 실행에서 비롯되죠. 그래서 어, 매매를 할 때 내 자신을 버리고 기계적으로 움직여보라 라는 어떤 운세, 조언이 나왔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 중에서 뭐 A 답변이 영 개에서 두 개 정도 나오신 분들은 아마 지금도 벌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대로 쭉 가시면 이미 뭐 주식 부자의 길은 열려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나오셨다면 아마 주식판에서 많은 경험을 하셨을 가능성이 높아요. 그리고 이제 고생도 많이 하셨고, 그래서 어 이제 거의 다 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이 마지막 고비만 넘기면 어 내년에는 아마 큰 수확이 있을 것이다. 이렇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한 일곱, 여덟 개 정도 나오신 분들은 아, 내년에도 어, 올해의 과오를 반복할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감정 조절이 꼭 필요하고 어, 실전에서 접한 사례들을 계속 예, 복습을 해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홉 개에서 열 개가 나왔다. 예, 거의 전부 다 체크가 됐다 하시는 분들은 어, 아마 주식이라는 거를 어, 하나의 놀이, 예, 나 취미, 아니면 베팅이나 도박으로 생각하고 있을 가능성이 예, 높을 거예요. 그래서 만약 이런 마인드를 버리지 못한다면 아마 아, 주식판에서 돈을 벌기는 꽤 힘들 것이다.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주식을 잠시 쉬거나 아, 아니면 다른 취미를 찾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내년에 주식 운세를 알아보는 간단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어, 여러분이 A 답변, A 답변에 있었던 거를 점점 줄이시면서 어, 수익을 많이 내실 수 있는 그런 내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